라오스만 보다가 베트남 완전 도시인데요.
빨간 흙, 흙바닥이 아니고.
<laughs> 구덩이도 없고.
아스팔트라니?
밤에 이렇게 밝다니. <laughs> 사람이 많아. <laughs> 이 씨지브이 뭐야? 영화도 나만 사 층이네. 따라다라따.
방 아주 좋은데요? 수고. 안녕. <laughs> 장실. 헐, 대박. So nice. 어머, 저렇게 건물이 높다니. 진짜 도시가 아닐 수 없군요. 잠시만요. 방 좋다고 한 거 취소해요. 이거 지금 다 개미예요. 장난해? Oh my god.
와, 지에스 이십오 너무 반갑다. 한국에도 안 파는 떡볶이를 여기서 판다. 마라탕. 너무 반짝반짝해서 적응이 안 된다. 베트남이 뉴욕으로 느껴지는 마법. 카드 결제도 안 되고 현금 인출도 안 되고. 네, 달러에서 동으로 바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개미가 저기에 많이 있었던 거거든요? 지금도 저렇게 가고 있어요. 잘 안 보이지만 저기 지금 다 개미예요. 근데 여기 식탁에도 지금 개미가 많아요. 그럼 내 침대에는 없을까? 당연히 있겠지. 삼 박에 십오만 원이거든요?
지금 카드도 안 돼가지고, 아니 이거를 라오스에서는 잘 쓰던 카드인데 달러로 바꿔놓으면 자동으로 이제 에이티엠을 쓰면 그 현지 통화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게 안 된대요. 무조건 내 은행에 달러로 있는 게 아니라 동으로, 베트남 돈으로 있어야 된대요. 위비 트래블에서 달러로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으로도 바꿀 수 있네요. 그래서 지금 오만 원 정도, 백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만 동 정도 바꿨어요. 오만 원 정도. 이제 되겠지?
이 과자도 있는데 오리온에서 나온 거다요? 근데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천 원. 이만 동이면 천 원이죠. 무도를 틀어놨고요.
아, 지금 허리 삐끗했어요. 이렇게 아 허리 구부정하게 있은 상태로 재채기 했더니 허리 삐끗해서 이렇게 피는 건 괜찮은데 굽히는 게 아주 아주 힘듭니다. 아씨, 여행 첫날부터 되는 일 없네, 거참.
베트남 여행 잘 하고 오겠습니다. 뭔가 흐리다 날씨. 어제 저녁에 왔던 데인데 또 다르네요, 아침에 보니까. 어, 저런 버스도 있고. 으, 정신. 와, 무슨 버스도 다니고. 그냥 서울인데? 라오스 살다가 여기 오니까 완전 서울이에요. 헉, 도로도 엄청 크고 훨씬 깔끔하다, 라오스보다. 드디어 뽑았다, 오십만 동. 어머 어머. 왜, 왜, 왜 그래?
시장.
아,
여기도 명품 거리는 있네. 아, 이국적이야.
음.
라탄 가방 잘 멜 것 같기도 하고 사면. 설레말레 설레말레 설레말레.
아, 나 오십, 오십만 동 물어.
이게 뭐야? 그치? 에? 아, 비녀가 이쁜 게 있나 했는데 다 거기서 거기네. 괜찮은 게 없냐. 아, 여기 다 먹을 거다. 십육만 동. 팔천, 팔천 얼마? 신발도 팔고. 핸드폰이 안 들어가. 이건 뭐였지? 프라이드 두부였나? 새우. 맛이 있긴 한데 막 엄청 그렇게 막 찬양할 맛은 모르겠는데?
그냥 나물 반찬이.
<laughs> 그냥 나물 반찬. 음. 약간 계란찜 같은데 이거 두부는? 맛있네.
라오스 있다가 여기 오니까 훨씬 깨끗한 것 같아요.
버스 정류장도 있고 따릉이도 있어요. 도시 따릉이.
중앙우체국.
아, 사이공 중앙우체국. 노트르담. 이건 컨스트럭션. 그냥 건물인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색이 예쁘게 나왔지?
아, 작아, 작아, 작아요.
아, 가짜. 역시. 진짠 줄.
이 정, 이 정도일 수 없죠.
책방거리? 오, 아, 물 떨어진다. 푸릇푸릇하다. 수첩? 커피 단추 귀엽다. 담배 피는 반미 할아버지 찍다가 신한은행을 발견하였다. 오, 이거 과일도 먹어봐야 되는데. 일단 슈슈. 샴푸랑 로션. 다 해서 삼천 원밖에 안 해요. Good good. 택시가 천육백 원이고 버스는 도대체 얼마인 거야? 근데 베트남이 확실히 인구가 많아서 정신없고 그렇긴 하다. 라오스가 더 좋다.
빵빵 소리 들으니까 잠겼다.
<laughs> 처음엔 그랬는데 어, 라오스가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전 다낭이랑 방콕만 가봤는데 여긴 처음.
응. 베트남 이퀄 콩카페지. 맵짠 인겐 오이. 여기서 세 개 고르기?
The Bridge with uh, chocolate mousse, uh, some cream puff, uh,
어, 보인다. 핑크색이다. 보인다. <laughs> 고오급. 벌써 이쁜데? 아, 아, 꽃이랑 잘 어울린다. 콩카페를 버리고 Vietnamese 밀크 커피. 맛있다. 믹스 커피 맛이 살짝 나면서 좀 다른 것 같기도 하면서.
자리 무조건 옮겨달라고 하고.
어떻게 이렇게 세 개가 오만 원이야? 아, 붙는 거래요?
네, 네.
만 원짜리 케이크예요.
지금 누려야 돼.
<laughs>
아, 이게 뜨거워가지고 내비두면 아. 이게 떨어져서. 오, 우와, 와, 우와, 우와.
진짜 꽃인 것 같아요. 금가루도 뿌려줬어. 우리가 아는 지에스이십오가 아니네. 아니, 이거 다 한국 과자인데 다 처음 보는 맛이에요. 기, 김치맛 과자. 어? 이거 이거 좀 궁금한데? 전쟁기념관. 베트남 전쟁했던 호치민이어가지고 이런
뭔가 전쟁 중에 있었던 잔혹한 일들에 대한 관인데 뭔가 지금 당장이라도 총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서도 벌- 충분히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은 사- 생각이 드는.
모, 모자이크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너무, 너무 징그러운데? 오늘 광복절인데 여러모로 의미가 있네. 여기 올만하네. 여기 오세요. 볼 거 많아요. 마그넷 귀엽다. 나 이 길을 어떻게 건너야 돼? 그냥 발? 아우, 치이겠네, 치이겠어. 날 치고 가라, 그냥. 제가 마사지를 처음 받아보는데 옷을 벗는 거네요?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그렇게 시원한지도 잘 모르겠어요. 다음에 또 마사지를 받을 것 같지는 않은 느낌. 아우, 시끄러. 근데 여기도 카페 아마존이 있네요. 카페 아마존이 다 있나봐. 라오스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와, 진짜 길 건너는 거 진짜 헬이다. 이거 어떻게 건너? 커피. 맛있다. 맛있긴 하네. 베트남에 뚜레, 뚜레쥬르가 있길래 뚜레쥬르 궁금해서 뚜레쥬르 가는 중이에요. 밤에 보니까 더 도시 같다. 아니, 어떻게 건너? 나 못 건너겠어. 근데 신호를 왜 만든 거야? 어차피 안 지킬 건데. 뭐야, 지에스 이십오보다 세븐일레븐이 훨씬 좋잖아. 당연한 건가? 우와, 맛있겠다. 어딜 가나 한국 제품은 꼭 있는 것 같아. 진짜 한국이 유행하긴 하나 봐. 정말. 김장사를 해야겠어. 고추가 장난 아닌데? 얘, 얘, 얘가 뭐? 스프링 롤? 아, 스프링 롤. 어, 당면? 배추? 음, 배추 같다. 아쉽다. 기나 긴 하루였다. 베트남 하루 만에 질려버렸어 아주. 아, 그러니까 좋거든요? 다 좋아. 다 좋은데 길 건너는 게 아주 한 번 건널 때마다 오 년씩 늙어요. 이거 저 가방 샀어요. 팔천 원. 귀엽죠? 근데 굉장히 불편해요, 쓰기는. 잘 다치지도 않고. 하지만 싸고 귀여우니까 괜춘. 씻어야 된다. 씻는 게 제일 싫어. 씻고 편집하고 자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편집을 하고 싶은데 밖에 나갈 자신이 없어요. 길을 또 건너기 싫어요. 근데 뭔가 아쉽잖아. 고민.
숙소 바로 옆에 카페로 왔는데 좋은데 너무 가깝고 콘센트도 있고 우롱티인데 치즈크림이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근데 충전기를 안 가져왔어. 아니 왜 안 가져왔지? 되게 이쁘게 준다. 위에 이 에그크림 같다. 아, 아 에그크림 아니지? 치즈지. 좀 짭짤해. 맛있다.
얼음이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아, 어제 이- 마사지 받은 곳이 너무 아파요. 멍들은 건 줄 알았는데 멍은 안 들었는데. 아, 힘들어. 이튿날. 흘린 게 더 예쁜데요? 에그 말차, 에그 우롱, 에그 커피. 간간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넣으신 거.
껍질 벗겨놓은.
응, 응.
맛없어요? 어, 세 개라서 그냥 이렇게 딱딱한 배 맛.
예쁘게 생겼는데. 익숙한 맛인데?
응, 배, 배 맛.
응.
그런. 응.
나 얘도 대추 맛이 살짝 나요.
아,
아, 근데 씨가 너무 싫다.
그지? 아, 없나요?
이것도 구워봐.
응.
네, 먹을 수는 있는데 선호할 맛은 아니긴 해요.
응, 근데 얘가 조금 더 식감은 좋아요.
아,
자몽 더 깨물어 먹어도 돼요? 자몽이었던 것. 네, 안 써요. 근데 달지도 않아요.
아,
대망의 두리안.
작은 거부터?
어, 냄새 난다.
장조림 냄새 나요?
에그크림 같이 생겼는데? 음. 근데 처음에 냄새가 확 들어오는데,
괜찮은데? 생각 먹은 애들 중에
음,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고, 음. 두리안 음료수 먹어도 되겠는데요?
맛있긴 한데.
근데 뭐 엄청 맛있지도 않다.
근데 누가 사주면.
오, 진짜 크네. 음, 공원 너무 좋다. 일궁시, 통일궁. 비 와요? 네. 와, 근데 하늘 예쁘다. 통일궁, 우리나라로 치면은 뭔가 덕수궁, 청와대 같은 거라고 합니다. 잔디가 남아 나나? 아유, 잠자리 왜 이렇게 많아? Oh my god. Oh my god. 어, view가 좋다. 건물이 멋있긴 하다. 음. 오. 건물 위치도 좋고 설계도 잘했고 해서 되게 시원해요. 어, 둘기스. 저 위에 저기.
아, 흰 뭐? 둥지가 있나 본데?
저, 어, 그러게요. 결혼 사진 되게 많이 찍는다. 차에 탔을 때 많이 와서 다행이다.
음.
멋있다. 어우, 뿌예. 파인애플이랑 망고랑 젤리도 밀크? 어쩌고 하던데? 이것도 사탕수수다.
음.
뭔가 약간 화채 같은 느낌이에요. 두부튀김. 왜 이렇게 어둡지? <laughs> 맛있다. 음, 고소해. 이게 노른자 소스라고 했던 것 같아. 음.
약간 그 까슬까슬한 게 노른자다.
음. 너무 맛있네? 아, 이거 한국에서도 먹고 싶다, 진짜. 어, 이게 뭐예요?
아까 그 삼 번.
약간 쫄면 느낌 날 것 같은데. 아. 음? 음. 진짜 동네가 다르다. 약간 성수 느낌. 민초. 월병. 거의 구슬치기 구슬 수준인데?
네? 그 날것의 냄새가 나.
이렇게 진, 이런 카카오는 처음 본다. 망고스틴.
진짜?
Yes, it has.
어, 두 개 너무 많은데?
So I will share you guys a tip to the tasting chocolate. So first of all, you guys will smell it.
고추맛 초콜릿, 칠리, 진저. 응. K마켓. 떡이다. 떡 판다. 잘했다. 근데 딱히 한국마트 같지는 않아요. 아, 그러네. 이 바삭바삭이네.
넌 치킨 먹는 거.
예쁘다. 귀여워. 얘도 괜찮은데 귀엽긴 한데 말이지. 괜찮은 가방이 많다. 가격이 많이 비싸지도 않고 나름 귀엽게 잘 멜 것 같아요. 하지만 난 이걸 샀기 때문에 엄마가 들고 다니기 딱인데. 이 검은색도 예쁜데? 예쁘다.
하나 더 사야 되나? 너무 예쁜데? 편하고. 저거보다 더 괜찮은 가방을 못 찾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저 안주머니 같은 건
아, 진짜 애매한 게 사도 되는데 안 사도 돼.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인데.
근데 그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사도 그만이 안 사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점점 베트남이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라오스랑 베트남 뭐 비슷하겠지 생각했는데 다르네. 재밌네. 저 결국엔 엄마 가방만 초록 색깔만 샀고 제 건 안 샀는데 맞아, 저 이것도 사기도 했고 사면 또 라오스에 있는 동안은 잘 쓸 것 같아. 그리고 뭐 한국에서 여름에 가끔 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안 쓰는 시간이 더 많을 것 같은 거예요. 한국에 가서 이제 걔를 그냥 방에만 둬야 되는데 저 안 쓰는 물건 방에 두는 거 조금 꼴 보기 싫거든요. 특히 가방은 자리 차지를 하고 벌레가 꼬이고 막 그러니까 안 샀어요, 결국에는. 휘뚤마뚤 다니기도 좋고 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었지만 조금 아쉽지만 결국에는 안 사길 잘한 것 같다. 이제는 길을 건너는 법을 조금 알 것 같기도 해. 뭔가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내 페이스대로 가면 되는데 그러다가도 나한테 막 빵빵 대면은 바로 또 열받긴 해. 아, 여기가 메트로네. 지하철. 시설 좋은데? 조명 때문에 잘 나온다, 밝아서. 아, 길을 건너봅시다, 또. <laughs> 무서워. 너무 재미없게 잘 건너버렸네. 이런 거 먹으러 왔어요. 궁금하잖아요? 우와. 말, 말차래요. 이천 원 좀 안 되고 얼음이랑 같이. 진짜 싸다. 따뜻해. 두부다. 와, 점점 베트남이 좋아지는데? 길 건너는 것만 괜찮으면? 요즘 또 적응되고 있어. 예.
드디어.
드디어. 쌀국수.
예.
맛이 있을까? 코코넛?
맛은 없어요.
맛은 없어요?
맛은 없어요.
에이. 와. 안녕. <laughs> 스벅.
리치 레모네이드? 리치 머시기 내 히비스커스.
리치 히비스커스 레모네이드.
Honey black tea.
네, 오전에 하면 십 회죠.
리치.
전신 받으실 거죠?
전 전신.
리치.
지금도요?
스벅에서 편집하다가 이제 숙소 가려고요. 마지막 날. 우리 약간 등산객 같다. 응. 네.
엄청 뚜들렸거든.
이렇게 하나씩 떼서.
응, 응, 그런 것 같아.
맛이 있긴 한데요?
응.
약간 풀맛 나면서 그냥 달달한 맛. 별맛 안 나네. 맛이 그렇게 맛이 났네.
미니 파인애플 이상해 원래는.
네. 어, 오, 이쁘다. 음.
그, 그냥
그래서 여기에 계란이 들어간 걸까요? 안 들어간 걸까요?
들어가는 거 맞는
무슨 외계인처럼 생겼다, 얘는. 나.
맛있다, 근데.
응.
약간 감자같이 생긴 그
응, 맞아요.
씨유 먹고 싶네.
어제 먹은 것보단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다른 분들은 <clears throat> 마사지 받으러 갔거든요. 근데 전 마사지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서 일단 공원에 앉아 있어요. 뭐하지? 되게 조그맣다. 이거는 코코넛 커피고 아까 거기에서 반, 반, 반미 하는 곳인 것 같거든요? 반미 체인점 같은? 근데 생각보다 맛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반 정도만 먹고 남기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 지하철 한번 타보려고요. 타지 않더라도 그냥 구경만 하려고. 음료수 들고는 못 간대요. 그래서 못 들어갔어요. <laughs> 좀 비싸네. 차라리 젓가락으로 비녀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사이공 센터? 저거 어떻게 읽냐? 아까 여기 구경 왔어요. 그냥 백화점인데? 이게 좀 궁금하다. 여기 약간 연유 같은 것도 발려있어서 달달하고 짭짤하고 그런 맛? 한국 백화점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냥 나와서 근처에 오페라 하우스 가보려고요. 여긴 완전 도시네? 음. 구글맵 보니까 저 뒤에 오렌지 건물이 museum이래요. 호치민 museum. 지하철 한번 보고 갑시다. 지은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라인이 하나밖에 없는 건가? 아, 한국이랑 비슷하다. 되게 깔끔하다. 아, 타보고 싶은데. 일단, 일단 킵. 이게 오페라 하우스인데 너무 별거 없잖아. 이게 다야? 여기는 그래도 뭔가 신호를 좀 더 잘 지키는 것 같다. 그 오토바이나 차가 신호를 잘 지키는 것 같아. 호치민 선생님, 그리고 저기 박물관. 강가 근처에 오고 싶어서 여기를 왔어요. 다 공사 중이고 물 냄새가 너무나. 어, 근데 여기 완전 city다. 강가로 계속 걸어가려고 그랬는데 갈 수 없는 것 같아. 여기는 배 타는 곳인 것 같아. 다시 돌아가. 가지인가? 공사장 view. 내가 아까 걸어갔던 곳이다.
집에 와서 저번에 샀던 술라면하고 요 물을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따야 되지? 병 따개가 없는데. 힝. 술라면 처음 먹어봐요. 어디가 앞인지 구분할 수 없다. 내가 정하는 그것이 앞이다. 뭔가 너구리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익숙해. 베트남은 진짜 라오스랑 다르더라고요. 저는 동남아가 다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했는데 재밌었어요. 신기했어. 너무 달라서. 근데 다른 듯 또 비슷해. 아, 그리고 이거 맛있어요. 맵지 않다고 해서 밍밍한 건 아니야. 맛있어. 한국에서 가져온 고추 참치도 뜯었어요. 역시 고추 참치 맛있어. 그리고 제가 공항에서 급하게 초콜릿을 샀거든요. 얘는 코코넛 초콜릿이고 얘는 아몬드 밀크 초콜릿. 굉장히 조그맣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다요. 저는 뭣도 모르고 여섯 개를 샀거든요. 베트남 삼만 원이 나왔어요. <laughs> 내가 산 가방이 삼만 원이 안 되는데.